우리는 평생 일을 하고 삽니다. 일 안 하고 살 방법이 없죠. 뭐 집에서도 일하고 직장에 가서 일터에 가서도 일하고 또 교회에서도 일하고 우리는 일하면서 삽니다. 성경에서도 일하기 싫은 자는 먹지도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이 일은 필수적인 것이다. 일 좀 그만하고 그냥 빈둥빈둥 살았으면 좋겠다 하지만 그 삶이 행복한 것 같아도 막상 그 삶을 살아보면 굉장히 지루하고 무료하고 답답하고 그렇다고 합니다. 저는 그렇게 안 살아봐서 모르겠는데 먹고 살 거 있고 그래서 일도 안 하고 그냥 빈둥빈둥 놀면서 사는 게 행복한 것 같은데 그렇지 않대요. 그래서 더 자극적인 쾌락에 빠지고 더 자극적인 또 놀이를 찾고 그러면서 이상한 데로 빠지고 잘못된 길로 빠지는, 예, 그런 것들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우리 주변에서도 보고. 예? 그러니까 사실 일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안 할 수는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일을 해야 되나? 예? 우리 믿는 사람은 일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 각자가 처한 곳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을 하고 살잖아요. 일은 누가 만들었나? 성경에 보면 일은 하나님이 만들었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간단한 한 문장이지만 천지를 창조한다는 게 천지를 만드는 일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빛을 만들고 하늘을 만들고 땅을 만들고 바다를 만들고 나무를 만들고 물고기를 만들고 짐승을 만들고 사람 만들고 이게 전부 다 일거리예요, 그게. 그래서 열심히 육 일 동안 일을 하고 그것도 밤새도록 한 게 아니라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쉬고 그렇게 육 일 동안 일하고는 또 일곱째 날은 쉬었다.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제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 그 일을 하고 나서 우리에게 일 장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내가 너희들에게 이 세상을 맡길 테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랬어요. 이게 전부 다 우리 일거리야. 생육하고 애 낳아서 키우고 그런 거 아니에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고 이게 전부 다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들이에요. 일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믿는 사람은 정말 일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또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느냐? 오늘 성경을 가만히 보면 이 바울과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이제 만나는 이야기, 그들이 함께 주 일을 하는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를 가만히 이렇게 뜯어보면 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지 그걸 딱 가르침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믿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일을 하는데 어떻게 일을 하는가, 일이란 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딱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감을 잡고 앞으로 일을 하더라도 이런 자세로 이런 마음으로 그렇게 일을 감당해서 일이 나를 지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지라도 내가 이 일이 정말 이렇게 이렇게 중요하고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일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또 발견해서 일이 우리에게 그냥 죄로 주어진 노동이나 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신나는 삶으로 그렇게 받아들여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가운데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이런 가사가 있어요. 그 찬양이 참 좋잖아요. 그 찬양 중에서 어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대목은 여러분도 비슷하리라고 생각하는데 이 대목이에요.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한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한다. 그러니까 부르신 곳이 거기가 바로 예배 장소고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일을 하고 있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디에 사세요? 무슨 일을 하세요? 그게 전부 다 내가 원해서 이사가고 내가 원해서 살고 내가 원해서 직장 취직하고 뭐 마지못해 또 취업하고 그렇게 살겠지만 그걸 그렇게 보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불러서, 우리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보내서 갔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이다. 소위 말하는 좀 고상한 단어를 쓰면 소명, 콜링. 예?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부르신 일이다. 그래서 그 콜링, 소명이 있는 곳이 바로 또 사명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있든 무슨 일을 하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불러서 내가 이곳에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부르시는 동안은 이곳에 있고, 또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내가 하고 싶어서 하고 누구 소개받아서 하고 취업해서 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신앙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맡긴 일이라는 거예요. 좀 이따 생각해 보겠지만 먼저 한번 여러분들, 그러면 내가 가게에 나가서 물건 파는 것도 하나님이 맡기신 건가? 이제 이런 궁금증이 들 텐데 그거는 육적이고 속된 거 아닌가? 그건 사적인 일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도 믿음 생활의 예배당에 갇혀 있는 거야. 목사님은 하나님의 부름받아서 주의 종으로 부름받아서 늘 성경 연구하고 설교하고 뭐 그러고 이제 사시니까 목사님은 거룩하고 영적인 일만 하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그게 아니에요. 그게 여러분들 성경적인 사고가 아니에요. 이 부분은 이따 조금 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이 바울은 바울은 두 가지 일이 있어 그랬어요. 오늘 본문 한번 봅시다. 어디죠? 자, 다 같이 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라. 자, 바울의 직업이 뭐라고? 생업이 뭐라고요? 천막을 만드는 거예요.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아, 아굴라는 일반 이제 평신도 교인인데 이 사람들도 직업이 뭐냐면 천막 만드는 일이야. 이 생업이. 그런데 또 바울 사도는 지금 뭐 하고 다녀요? 전도하러 다니는 거예요. 이게 또 선교사가 또 일이야. 자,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 아, 바울은 선교사고 선교사가 본업이야. 그리고 천막 만드는 것은 부업이야. 예? 본업은 복음 전하고 예배하고 주님 찬송하고 그게 이제 본업이고, 먹고 사는 이 생업은 천막 만드는 거니까 천막 만들어서 또 이제 밀가루 사고 빵도 사고 그다음 그 당시에는 포도주도 사고 뭐 그렇게 밥도 먹어야 되니까 그렇게 이제 살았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데 그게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자, 보세요. 주업이 복음 전하는 주의 일을 하는 그 복음 전하는 것이고 부업은 생업으로서 천막을 만드는 일을 했다. 여기까지는 맞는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선교사님들, 지난주에 우리 선교사님 내외 다녀갔는데 어저께도 브라질 선교사 한 분이 다녀갔어요. 뭐 의사로 과장으로 있다가 브라질에 또 부름받아서 브라질에 가가지고 빈민 선교하더라고. 자, 그럼 우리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 선교사님 너무 훌륭하세요. <laughs> 아이고, 우리는 꿈도 못 꾸는데, 에? 참 주를 위해서 그 브라질 가서 루마니아에서 그 어려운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복음 전하고 구제 사업하고 정말 거룩하고 영적인 일을 하고, 나는 회사에 가 출근부 도장 찍고 가게에 나가서 그냥 에? 물건 팔고 음식 만들고 배달하고 에? 또 특별한 기술이 없은 사람들은 또 뭐 단순 노, 노무직으로 일하고, 아이고 나는 이게 참 이게 참 주의 일도 안 하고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봐요. 자, 바울이 천막을 만들 때, 아이고 이거는 생업이고 먹고 살기 위해 하는 거니까 이건 막 대충 만들어도 돼. 그리고 이왕이면 이윤을 많이 남겨야 되니까 재료를 너무 비싼 거 쓰면 이게 많이 안 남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냥 재료 좀 적당한 재료를 쓰고 가격, 값은 좀 많이 받고, 예? 그렇게 천막을 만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게, 바울이 어떻게 천막을 만들었을까요? 아마 가장 좋은 재료로 가장 자기 기술을 총동원해가지고 열심히 만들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직업이 뭐였어요? 목수였어요. 생업은 목수였는데, 목수할 때 예수님이 만든 이 멍에, 예수님은 특히 이제 소 이게 결이 매는 그 멍에 만드는 게 주특기인데, 그 멍에를 만들 때 예수님이 만든 멍에가 그렇게 질이 좋았다는 거예요. 특상품이었대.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걸 만들 때 나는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의 구원자로 내가 와서 내가 이런 뭐 목수 해가지고 뭐 소 뭐 이렇게 <laughs> 이런 거나 만들고, 아 이건 내가 이거 이거, 이거 아니지. 내가 뭐 멍에 만들려고 왔어. 이건 대충 만들어서 그냥 하면 되고 내가 전도하러 가야지. 예수님이 그렇게 멍에를 만들었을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멍에를 만들 때도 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탁하신 일이다. 어? 그래서 멍에를 만들고 집을 짓고, 예? 물건을 팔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예? 운전을 하고 배달을 하고, 내가 지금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나에게 부탁하신 일이다, 맡기신 일이다, 이런 마음을 갖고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이 설교 준비를 위해서 읽은 책 가운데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미국 사람이 쓴 책인데 워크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여러 목회자들은 여전히 부르심이라는 용어를 교회 일에만 한정하여 생각한다. 대가를 받는 대부분의 노동을 두고 직장이라고 칭할 뿐 그것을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직업이라는 단어가 이게 부르심이라는 단어예요. vocation이라는 게 소명이라는 뜻이잖아요. 직업이란 말 자체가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 하면 말틴 루터라고 하는 분이 있잖아요. 개혁을, 신앙 개혁 운동을 하신 분 말틴 루터가, 우리 모든 직업은 그 말틴 루터가 예를 들은 것은 구두 수선공이에요. 구두를 수선하는 일이 이것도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이것도 이 직업도 소명이라는 거예요. 이 직업도. 예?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게에서 물건 팔면서 지금 내가 하나님의 부름 받아서 너가 이 물건 좀 팔아라. 어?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제가 물건 팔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주님이 나에게 부탁하신 주의 일을 하고 있다. 이런 마음으로 물건을 팔아야 되는 거예요. 밥을 하면서 집에서 내가 주님께서 나에게 가족을 위해서 밥을 하라고 하시는구나. 그 부르심 받았으니까 내가 가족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밥을 하는 거예요. 그게 믿는 사람이 일을 하는 방법이에요. 아이고 지긋지긋하다. 어? 교회 가서 교인들을 위해서 점심하는 거는 너무나 신나고 거룩하고 교회 일이고 영적인 일이니까 너무 좋고, 집에서 밥하는 거는 이건 정말 막 지긋지긋하다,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아직도 영적으로 무르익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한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아, 내가 지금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일을 하고 있다.
그 종류가 다를 뿐이지. 저는 말씀을 전하는 일이 저에게 주어진 일이고, 또 직장에서 일하는 사람은 직장에서 일하는 게 그게 하나님이 주신 일이고, 예? 배한나 집사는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잖아요. 그게 하나님께서 지금 현재 배한나 집사에게 주신 일이야. 그럼 배한나 집사도 어느 나이가 되면 또 은퇴를 할 거 아니에요. 예? 나이가 이제 되면. 그러면 그때는 또 가르치는 건 안 하겠지. 다른 일을 또 하겠지. 그러면 그때 또 하나님께서 어떤 가르침이 있는 거예요. 부르심이 있는 거예요. 그 부르심을 따라서 주님이 부탁하시고 맡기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나는 그러면 직업이 없는데 생업이 없고 가정주부인데, 가정주부라는 것도 하나님의 부르심인 거야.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는 가정주부로 살아라. 그래서 내가 주부로 부름받아서 빨래하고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가족을 위해서 밥하고, 에? 내가 그런 거 한다. 내가 이게 지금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주의 일이다. 이런 자부심을 갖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에? 이게 우리가 일에 대해서 믿음의 사람이 가져야 할 태도라는 거예요. 에, 제가 또 다른 책을 하나 읽었는데 이 책 제목이 재밌어요. 톰 넬슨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주일 신앙이 평일로 이어질 때라는 책인데, 이 책 좋아하시는 분 이 책 읽으면 좋아요. 주일 신앙이 평일로 이어질 때라는 책이에요. 이런 대목이 있어요. 많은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일이 목사나 선교사의 일만큼 중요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한다는 잘못된 관념을 품은 채 평생을 일터에서 보낸다. 여러분 이야기 아니에요? 아, 우리 목사님은 하루 종일 교회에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성경 연구하고 설교 준비하고 말씀 전하고 밴드 성경 올리고 생명수 올리고, 그건 다 정말 중요한 주의 영적으로 중요한 일을 하고 있고, 우리는 그 시간에 일터에서 그냥 내 먹고 살기 위해서 육을 위해서 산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이게 아주 잘못된 거예요. 내가 어디에서 하든지 이 일을 주님께서 나에게 부탁하신 일이다. 내가 지금 이곳에 사는 것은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떠밀려서 여기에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상황을 통해서 나를 이곳에 보내셔서 내가 이곳에 산다. 그리고 이런 일을 한다. 나는 지금 주의 일을 하고 있다. 나는 지금 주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이곳에 살고 있다. 이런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어떤 사람들이 이제 도로 포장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책에서 나온 이야기예요. 이게 유명한 이런 예화인데 살짝 고쳐놨더라고요. 그냥 물었어요. 무슨 일 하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한 사람은 하는 말이, 아이고 나는 뭐 특별한 기술도 없고 뭐 나 노가다나 해야지 뭐. 그래서 그냥 기술도 필요 없는 거 도로 포장하는 거 이런 거 하고 있어요. 그렇게 답했어요. 또 한 사람은 뭐라 그러냐? 아유 무슨 일 해요? 먹고 살라고 돈 벌라고 먹고 살라고 일하지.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나는 사람들이 이 길을 좀 안전하게 다녔으면 좋겠고, 사람들이 운전할 때 좀 운전을 안전하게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편안하게 다닐 수 있도록, 사람들이 편안하게 안전하게 다니도록 만들기 위해서 길을 지금 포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대답은 굉장히 육적인 사람이고요. 세 번째 대답한 사람은 굉장히 신앙적이고 영적인 대답을 한 거예요. 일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믿는 사람에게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 먹고 살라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먹고 살라고 돈을 버는 것은 그냥 내가 그 일을 했기 때문에 주어진 것일 뿐이고, 예? 월급을 받든 뭐 물건을 팔아서 뭐 이윤을 남기든 뭐 사업을 해서 뭘 하든 그건 내가 그 일을 해서 주어진 결과일 뿐이고, 예? 그 일을 하는 동기, 그 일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 돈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이 일을 통해서 이 일을 해서 내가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율법의 핵심이 뭐냐? 이 말은 성경 신구약 전체의 핵심이 뭐냐? 딱 두 가지다 그랬어요. 하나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을 너 몸처럼 사랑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인간 사회에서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이웃을 사랑하라, 이걸 실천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웃 사랑 그러면, 아, 이웃 사랑하라 그래서 구제비를 좀 보내야 되겠다. 요즘 텔레비에 뭐 도움 필요한 사람 모금하라고 한 달에 만 원, 이만 원 보내달라고 뭐 방송하고 광고도 많이 하던데 그거 좀 보내야 되겠다. 그것도, 그것도 이웃 사랑이죠. 이웃 사랑, 그죠? 이웃 사랑인데 그거는 굉장히 소극적인 이웃 사랑이고, 오늘도 지금 최일도 목사님 그저 바퍼 그 공동체 그 거기 지금 정 목사님 가셨거든, 설교하러. 최일도 목사님 지금 단식 중이잖아. 청량리에 그 노숙자들 그 바퍼 찾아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건물을 지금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데, 그걸 서울시가 그냥 그 그냥 이게 서울시 땅에 그게 거기다가 이제 서울시가 허락해서 건물을 짓고 그냥 무허가지 그러니까 짓고 하는데 이게 워낙 오래돼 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그걸 조금 확장도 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정영택 목사님이 건축위원장이라 또 그러니까 지금 그런데 이 그 옆에 있는 아파트가 이제 들어서 가지고 아파트 사람들이 혐오 시설이라고 어 저걸 쫓아내야 된다고 데모를 하고 서울시에 진정을 놓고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아니에요. 지금 난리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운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당연히 이웃 사랑이죠. 당연히 이웃 사랑인데 그것만 이웃 사랑이 아니고, 예? 우리가 일을 하잖아요. 예? 일을 뭐 예를 들어서 뭐 요즘 대형마트에 가면 이게 이게 카운트 계산하는 아주머니들 많잖아요. 예? 그, 그, 그 일을 하잖아요. 그 일을. 자, 그러면 카운터를 봐. 그 물건 오면 칙칙칙 찍어가지고 얼마에 역으로 받아서 영수증 주고 그 일을 한단 말이에요. 예? 계산원 일을 해요. 그러면 그게 성경의 관점에서는 뭐냐면 이 물건 사러 온 사람들이 편리하게 계산을 하고 안전하게 계산대를 빠져나가도록 도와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실천하는 거라니까. 모든 일이 그런 거예요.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내가 만나는 사람, 그 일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 학교 선생님은 학생들, 직장인이면 직장 동료들, 또 고객들, 또 가게 같으면 또 찾아오는 손님들, 만나는 사람 있잖아요. 배달하는 사람은 배달하면 배달시킨 사람, 만나는 사람들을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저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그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으로 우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네? 물건을 갖다 주고 가르치기도 하고 뭐 만들기도 하고 뭐 글을 쓰기도 하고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춤을 추기도 하고 그런 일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런 일을 막 하니까 또 하나님이 수고했다고 그러면 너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내가 월급 줄게 그러고 사장을 통해서 월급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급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일을 할 때 내가 이 일을 하면서 어떻게 이 일을 해야 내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가? 예? 음식을 만들 때, 예? 어떻게 만들어야 내, 이건 내 우리 가게에, 이 반찬 가게에 찾아오는 이웃을 내가 사랑하는 것인가? 내가 가족들을 위해서 밥을 할 때 지긋지긋한 게 아니고 어떻게 내가 밥을 준비하고 어떻게 반찬을 준비하고 해야 내가 우리 가족이 내 이웃을, 가장 가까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가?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저를 예를 들면 저한테는 말씀을 전하는 일을 맡겼으니까 어떻게 내가 말씀을 준비하고 어떻게 어떻게 해야 내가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준비하는 것인가? 그러면 제가 게으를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일을 하면서 농땡이 부리고 월급만 받을 생각만 하고, 예? 예? 그러면 안 믿는 사람들은 그래도 될지 몰라도 믿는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그 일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 접하는 사람을 어떻게 하는 것이 더 사랑하는 것일까? 어떻게 하는 것이 더 사랑하는 것일까? 그 사랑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일을 할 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사는데 먹고 사는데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일을 할 때, 아, 주님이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는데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랬는데 이게 내 일처럼 생각하고 우리 집안 내 사업처럼 생각하고 어? 사장이 저거 욕심만 부리는데 그러지 말고 그거는 사장 몫이고 어쨌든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탁하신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이웃을 사랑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필요한 복을 채우시고 은혜를 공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단지 월급 받기 위해서 한다면 노동생산성 따지고 일한 시간 따지고 꼼꼼하게 따져가지고 계산해서 받을 거 받고 줄 거 주고 대충대충 뭐 일만 하면 되고 그렇잖아요. 우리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살 수는 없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하는 일인데, 예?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 박 집사님 카드 배송하시잖아. 그 일도 역시 그 고객들을 사랑하는 마음, 아무 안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카드를 받겠어? 찾아가서 또 가, 찾아가야 되는데 그 내가 가서 전달해주고 잘 쓰시라 그러고, 예? 그게 전부 다 내가 하는 일은 내 이웃을 사랑하는 행동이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감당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까 제가 주일 신앙이 평일로 이어질 때 그 책에 보면 이런 문장이 있어요. 우리가 주변 세상에 우리의 신앙을 보여줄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은 부지런히 일하는 우리의 모습이다. 우리가 신앙을 보여준다는 게 성경책 들고 예배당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일을 성실하게 부지런히 정직하게 하는 게 그게 믿음을 보여주는 거라는 거예요. 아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 예배당 일은 열심히 하는데 그 회사 와서 하는 거 보니까 맨날 자기 일은 안 하고 남한테 떠넘기고 성경이나 읽고 어 뭐 찬양이나 듣고 앉아 있고 그래가지고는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느냐? 우리가 믿음으로 일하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인가? 그걸 정확하게 배우지를 못해서 그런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제 에, 어떤 일이 거룩하고 영적인 일이고 어떤 일이 속되고 육적인 일일까요? 예?
여러분 그래서 어, 그거 쉽지. 교회를 위해서 하는 일은 영적이고 거룩한 일이고, 뭐 또 선교하러 다니고 그거 영적이고 거룩한 일이고, 내 먹고 살기 위해서 회사 다니고 장사하고 이거는 육적이고 그거는 속된 일이지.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버린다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라니까요. 자, 교회 일을 해도, 교회 일을 해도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고, 어, 막 교회에서 자기가 뭐 더 인기를 얻기를 바라고, 교회에서 자기가 더 뭐 콘소리 치고 싶고, 교회에서 더 뭐 자기를 돋보이게 하고 싶고, 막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한다면 육적이에요, 영적이에요? 그 육적이잖아요. 그 육적인 거예요. 그 아주 육적이야. 사람들은요, 일을 통해서 자기 평가를 받고 싶어 해요. 그래서 일을 잘한다 그러면 막 기분이 좋아 헤헤호 막 하고, 일 좀 잘못해가지고 한 소리 들으면 막 그걸로 그냥 막 그냥 팍 꺾여가지고 막 나 같은 거는 뭐 그러고 또 나는 능력이 없어 뭐 그러고 또 막 자존감이 팍 낮아지고, 예? 일을 통해서 사람들의 평가를 받으려고 하지 말고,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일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주의 영광 위해서 한다. 그런 자세로 일을 하면 결과가 잘 나오든 안 나오든 실패하든 성공하든 관계없다니까. 그게 개의치 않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부끄럽지 않게 주의 영광 생각하면서 내가 일을 했어. 근데 작품에 내 기대만큼 안 나왔어. 그래서 막 한 소리 들었어. 예? 사도 바울 봐요. 오늘 본문에 막 부활의 복음을 전하고 다니니까 오늘 본문을 봐요. 이렇게 보세요. 자, 삼십이 절 제가 읽습니다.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막 놀리고 비웃고 조롱하고, 어떤 사람은 그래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러면 바울이, 야, 이건 내가 이거 나는 이게 이게 전도의 은사가 없는가 봐. 나는 성, 전도의 은사가 없고 말씀 전하는 은사가 없는가 봐. 아이고, 나는 하면 안 돼. 바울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다. 그런 얘기가 또 나와요. 여기 밑에 보면. 예? 밑에 보면 또 나와요. 오 절, 육 절에 그거잖아요. 예? 막 오 절에 전도했는데 육 절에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막 대놓고 막 공격을 하고 욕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그것 때문에 자존감이 낮아진 적 없어요. 오히려 더 당당하게 너희들이 복음을 안 받아들이면 너희들이 심판받는 거야. 너희 피가 너희에게로 돌아간다는 거지. 응? 듣기 싫으면 말아라. 그럼 내가 다른 데 가서 또 전한다. 그리고 또 그 일 또 하는 거야. 이방 세계에 가서 또 복음 전하고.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내가 막 칭찬받고 평가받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하는 일이, 그 일이 거룩한 일이고 복된 일인 줄로 믿습니다. 밥을 하든 장사를 하든 뭐 배달을 하든 길거리 포장을 하든 길거리 청소를 하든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주님을 위하여 하고 주님 앞에서 내가 주의 영광 생각하면서 한다면 그 일은 거룩한 일이고 영적인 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 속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늘 주님 앞에서 주님의 영광 생각하면서 그 일을 함으로 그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받으시고 주님이 복 주시는 그런 복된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